자, 안녕하세요. 컴퓨터과학과 코딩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우리가 학습해야 될 파이썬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내용이에요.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거는 인간의 정보를 데이터로 바꾸어서 처리할 수 있도록 순서대로 구현하는 것. 그런 것도 우리가 프로그래밍 코딩이라고 얘기했고, 그런 것들을 구현하도록 하는 언어가 바로 프로그래밍 언어가 되는 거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 컴퓨터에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명령을 시키기 위해서 설계된 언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컴퓨터와 인간이 있다 라고 하면 컴퓨터는 사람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잘 못 알아듣겠죠. 그래서 컴퓨터는 사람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즉 사람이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도록 컴퓨터에게 뭔가 명령을 내리려면 필요한 게 바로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프로그래밍 언어에는 저급 언어라는 거는 컴퓨터가 잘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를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기계어, 어셈블리어 이런 것들이 있고요. 고급 언어라는 거는 대화를 해요. 사람과 컴퓨터가 대화를 하는데 사람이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게 사람 친화적, 즉 인간 친화적인 언어를 우리가 고급 언어라고 하는데, 그 종류에는 C, C++, 자바, 그리고 우리가 배울 파이썬 이런 것들이 고급 언어입니다. 자, 사람이 컴퓨터에게 어떤 명령을 내릴 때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냐면요. 사람은 코딩을 해요. 코딩을 하면 소스 코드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렇다면 이 소스 코드가 컴퓨터에게 바로 전달돼서 명령을 실행하게 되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목적 코드라는 걸로 변환이 됩니다. 그런 과정을 컴파일러 또는 인터프리터 이런 게 되고 있는데, 이렇게 번역을 통해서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목적 코드로 변환이 되면 비로소 그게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인간이 원하는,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파이썬 언어는 어떻게 되냐? 자, hello를 출력해줘 라는 인간의 명령이 있다고 하면 사람은 소스 코드를 만들어야 되겠죠. 파이썬에는 print hello라는 소스 코드를 한 줄을 딱 쓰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번역을 하게 되는데 파이썬은 인터프리터 방식을 통해서 번역이 돼요. 번역이 되면 목적 코드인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1과 0으로 되어 있는 이런 목적 코드로 변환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인간이 이런 1과 0이라는 자료를 알고 이거를 시킨다고 하면 이 의미를 우리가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인간이 이해하기 위한 편한 이런 언어를 가지고 컴퓨터가 실행할 수 있는 목적 코드로 변환되는 과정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컴퓨터 화면에 이렇게 hello라고 출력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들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 또는 처리하고 싶은 데이터들을 컴퓨터에게 명령을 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파이썬은 어떤 의미가 있고 무엇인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은 1991년, 90년대 초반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덜란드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귀도 반 로섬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개발된 인터프리터 방식의 오픈소스 언어입니다. 오, 언어들이 인터프리터, 오픈소스, 좀 생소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터프리터라는 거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고급 언어로 작성된 소스 코드를 한 줄씩 순차적으로 해석해서 컴퓨터에게 실행할 수 있도록 번역해주는, 변환하는 그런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픈소스라는 거는 오픈, 열려 있다는 거죠. 공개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협업과 커뮤니티에 의해서 수정, 개발, 배포 이런 것들이 과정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파이썬 언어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고급 언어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목적 코드로 변환이 되는 거고, 해당하는 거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공개 소프트웨어이다 라는 겁니다. 파이썬의 특징으로는 자, 간결하고 문법이 쉬워요. 즉 코드가 간결해서 명확하게 작성할 수가 있고 초보자도 쉽게 학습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터프리터 언어예요. 그래서 실행 결과를 바로 수정하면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컴파일은 우리가 소스 코드를 만든 파일 자체를 전체적으로 한번 변환해서 하기 때문에 그 과정들이 약간 시간이 걸릴 수가 있지만 이거는 곧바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동적 타입 언어이다. 그래서 변환, 고정이라고 하면은 이제 뭔가 유연성이 좀 떨어지겠지만 동적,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변수의 자료형을 지정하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OS, 예를 들어 윈도우나 맥 이런 것들의 어떤 특정한 운영체제에서만 동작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운영체제에서 동작을 하고 다른 플랫폼 간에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라이브러리라는 거를 제공을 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협업과 커뮤니티 이런 것들이 잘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발한 소스를 뭐 공간에다 올려놓으면 여러분 필요한 자료들을 충분히 얻어낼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라이브러리라는 형태로 우리가 제공을 하게 되는데, 이런 특정한 기능들을 수행하는 이런 라이브러리를 풍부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파이썬 고수들이 만든 많은 소스 코드들을 우리는 손쉽게 그걸 찾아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에 맞는 프로그램으로 변형하거나 개발하는 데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확장성과 통합성이 있습니다. 즉 앞서 말했던 고급 언어 중에 C나 자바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그런 것들과 같이 함께 작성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필요한 성능을 어떤 거는 C로 구현하고 어떤 부분은 파이썬으로 조작을 해서 같이 함께 통합을 해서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특징 제가 6가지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이 밖에 많은 특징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특징이 이렇습니다. 이런 해당하는 언어들에 대한 특징들은 우리 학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것들이 있었구나 라는 거를 직접 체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파이썬 프로그램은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파이썬은 인간의 사고와 유사한 문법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비전공자 또는 소프트웨어를 처음 하는 이제 기초자들도 쉽게 배우고 활용하기가 적합하다는 말씀입니다.
대표적인 장점으로 아까 살펴봤듯이 간결하고 쉬운 문법에 대해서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를 출력해줘 라는 거를 다른 언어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를 보고 파이썬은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고급 언어로 소개했었던 자바와 C를 가지고 hello를 화면에 출력하는 방법이에요. 자, 자바는 벌써 코드가 복잡하네요. 자, C 언어도 마찬가지고 여기 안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규칙들을 찾아내려면 좀 더 많은 학습을 해야겠죠. 어떤 파이썬은 어떻게 할까요? 앞서 봤겠지만 파이썬은 print하고 hello라고 이렇게 써주면 이 hello라는 글씨를 출력을 하는 겁니다. 그죠? 어때요? 자바, C, 파이썬 전부 다 인간이에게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한 고급 언어임에도 불구하고 이 중에 파이썬은 가장 간결하고 쉬운 문법으로 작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학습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파이썬을 개발하기 위한 환경을 구축해야겠죠. 그렇다고 처음에 파이썬을 설치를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럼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이썬 공식 홈페이지인 python.org라는 곳에 접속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포털 사이트에 파이썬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 해당하는 홈페이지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홈페이지 접속을 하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여기 다운로드를 할 거니까 다운로드라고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현재 받을 수 있는 다운로드 윈도우니까요. 이 버전이 여기 표시가 되고 있어요. 해당하는 다운로드를 파일들을 좀 더 살펴보면 해당하는 것들이 계속 개발되고 배포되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3. 몇몇 하고 이제 버전들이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받을 때는 3점으로 시작하는 3.xx 이 버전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이렇게 안전하게 되어 있는 것들, 계속 이렇게 개발되고 있는 것들 중에 이렇게 안전한 상태의 3.xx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파이썬을 install, 설치하게 되는데요. 설치할 때 주의하실 점은 제 밑에 있는 경로 추가 옵션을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체크를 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쭉 여러분들이 success하고 성공적으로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면 이제 실행을 해볼 거예요. 자, 실행을 하는 방법은 시작 메뉴에서 설치된 파이썬 프로그램을 찾아서 실행을 하면 되겠죠. 자, 방법은 아래에 있는 이 검색창에서 파이썬이라고 검색을 하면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파이썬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또 다른 방법은 시작 메뉴에서 해당하는 파이썬을 찾아서 실행을 시키면 되겠죠. 자, 여기서 보면 아이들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파이썬이라는 게 있어요. 자, 각각 실행하는 창이 좀 다르게 나와요. 자, 아이들은 뒤에서 이제 배우겠지만 통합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 이렇게 셀이라는 형태의 아이들 셀이 있고요. 이렇게 조금은 이제 검정 화면으로 되어 있는데 인터랙티브 셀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어느 곳에서 실행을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이 환경에서 작업을 하시는 게 편리하실 겁니다. 자, 파이썬 프로그램을 다 이제 설치를 했고 정상적으로 실행이 된다고 하면 나머지 환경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겠습니다. 자, 코딩을 할 때 여러분들이 보기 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글자를 구분하거나 너비를 통일하기 위해 필요한 개발용 폰트 설정이 필요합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자, 우리 영어에 있는 O, 그리고 소문자 O, 그 다음에 숫자 0, 이런 것들은 동그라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폰트에 따라서 구분이 잘 안 되기도 합니다. 또는 소문자 L 또는 대문자 I, 그리고 특수문자 중에 all이라고 해당하는 여러분들 자판에 엔터키 위에 있거나 아니면 백스페이스바 옆에 뭐 있게 되는데요. 아마 이런 원 표시가 되어 있는 거에 윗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는 특수문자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글꼴에 따라서는 이 세 가지가 혼동돼서 보여지기도 합니다. 또는 이제 너비가 불일치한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파이썬 설치하면 이렇게 굴림체로 아마 여러분들 보이게 될 텐데, 말씀드렸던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소문자 O, 대문자 O, 숫자 0이에요. 자, 구분이 조금 힘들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소문자 L, 대문자 I, 특수문자 O를 이렇게 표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A, B, C, D, E, F, G 라는 8글자를 쓰고 밑에도 똑같은 8글자 썼는데, 자, 여기 너비가 안 맞아요.
그죠? 이런 불편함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개발 전용 폰트를 설치를 해서 적용을 하는 겁니다. 자, 개발 전용 폰트에는 나눔 코딩 글꼴과 D2 코딩이라는 글꼴이 있어요. 해당하는 코딩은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일단은 이런 동그라미로 되어 있던 거 소문자 L, 대문자 I, all 이런 것들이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지죠. 그리고 해당하는 글자의 너비에 또 이렇게 간격이 잘 맞춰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리한 글꼴을 설치를 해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글꼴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GitHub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나눔 코딩이나 D2 코딩이라는 글꼴을 받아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 포털에서 검색을 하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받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글꼴을 받아서 글꼴을 설치하고 나면 아까 봤었던 이 IDLE cell이라는 창에서 옵션을 들어가 보면 첫 번째 환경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 폰트 부분에서 내가 방금 받았던 이 D2 코딩이라는 선택을 해서 OK 버튼 눌러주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색깔들도 여러분들이 바꿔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하얀색이 싫다, 난 검정색으로 하고 싶다, 아니면 해당하는 글자에 대해서 뭐 어떤 글자는 파란색으로 보여지고 어떤 색은 뭐 보라색으로 보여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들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주는 그 설정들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하시고요. 보통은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글꼴 설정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이제 파이썬을 본격적으로 실행을 해볼게요. 시작하면 IDLE 편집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파이썬은 기본적으로 간단한 통합 개발 환경인 IDLE라는 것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쉘 모드와 에디터 모드가 있는데요. 자, 두 가지 모드를 잘 살펴보시면 똑같이 보여지는데 일단 차이점은 여기 프롬프트라는 이 꺽쇠 세 개가 보여지네요. 이 쉘 모드에서는 코드를 한 줄씩 한 줄씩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 줄 단위에서 해석을 해서 바로 결과를 출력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코드를 저장을 하지 않아요.
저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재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즉 결과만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거는 왼쪽에 있는 거와 좀 다르네요. 그러니까 위에 여기 프롬프트가 없어요, 일단. 그죠? 자, 즉 이거는 우리가 텍스트로 파이썬 코드를 여러 줄을 입력을 해서 파이썬은 한 줄씩 한 줄씩 해석을 해서 결과를 보여주게 되겠죠. 그래서 전체 내용을 한 번에 실행을 하고, 그런데 중간에 에러가 발생되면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느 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라는 창을 띄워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파이썬 파일을 에디터 모드에서 파일과 저장을 누르면 .py 파이썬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고, 저장된 파일은 다시 불러다가 재사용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 쉘 모드와 에디터 모드를 여러분들은 학습하면서 두 개를 동시에 열어놓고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즉, 코드는 작성은 에디터에서 하고요. 결과는 이 쉘 모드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이썬 파일을 저장을 하면, 저장을 하고 코드를 작성을 다 했다면 저장을 하겠죠. 저장을 하고 이 런이라는 데 가면 run module 또는 F5번이라는 거를 누르면 여기 안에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즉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었던 프린트 하고 여기다가 hi라고 이렇게 쓰는 코드를 작성을 하면 저장을 하고 넘겨주면 이쪽에서 hi라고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결과를 확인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자, 파이썬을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한 걸요. 자, 파이썬 쉘 모드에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프롬프트 있는 데서 1 더하기 3 누르면 바로 그 밑에서 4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칙연산들을 좀 더 해보면 2 더하기 3에 괄호를 쳤네요. 거기다 곱하기 5를 하면 5, 5, 25가 되겠죠. 이런 결과물이 잘 나오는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누기도 마찬가지예요. 나누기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숫자들이 잘 나오고 있는지 잘 보시면 이렇게 우리가 손쉽게 파이썬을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 나누기를 하게 되니까 이렇게 소수점들이 생기네요. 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추가적인 설명을 할 때 학습을 하겠지만 이런 것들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파이썬 에디터 모드에서 코드를 작성하고 이제 파일을 저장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위에 거는 shell 모드에서 한 거고요. 밑에서는 이제 저장을 한번 해서 실행을 해볼게요. 자, 프린트하고 가로치고 따옴표를 통해서 hello라는 글씨를 이렇게 그 안에다가 넣어봅니다. 그래서 한 줄을 쓰고 나서, 자, 저장하는 방법이에요. 파일을 누르고 save를 누릅니다. save. 그래서 파일명을 물어볼게요. 물어보면, 자, 첫 번째니까 그냥 ex01이라고 저장을 하시면 여기 위에 있는 파일이 처음에는 untitled 제목이 없었는데 제가 방금 저장을 하니까 이렇게 ex.py라는 파일이 저장이 되고 있죠. 그럼 저장된 거를 run에 있는 run module 또는 F5 키를 누르게 되면 앞서 있었던 shell 모드가 다시 열리면서 shell 모드에서 해당하는 파일 ex01.py의 결과물이 hello 야 라는 거를 이렇게 표기를 해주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파이썬을 시작하는데 파이썬에 나오는 주요 용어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고 그 뒤로 다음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파이썬들 하면 속에서 같이 함께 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주요 용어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먼저 표현식이라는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표현식이라는 거는 어떤 값을 만들어내는 간단한 코드예요. 즉, 오른쪽에 보시면 273, 이거는 273을 표현하기 위한 이 값을 만드는 코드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숫자 또는 이런 수식, 문자열 같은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표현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걸 우리 표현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표현식들이 모이게 되면 문장이 되겠죠. 그죠? 문장이 돼요. 그래서 한 줄은 하나의 문장이 될 거예요. 자, 표현식이 이렇게 하나 되면 이게 하나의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과 문장이 모여지면 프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한 줄, 한 문장이 하나의 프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앞서 봤었던 print hello라고 하는 거 한 줄, 그거는 hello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줄이 많이 있다. 여러 줄이 모여져서 어떤 해당하는 기능을 수행한다. 그러면 그런 문장들이 모여서 바로 프로그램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기본적인 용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중요한 용어 중 하나가 이제 키워드예요. 키워드. 키워드라는 거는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단어예요. 즉 파이썬에서 내가 이름을 이제 여러분들이 쓰게 된 텐데 이름을 내가 미리 사용하겠다. 파이썬에서 미리 사용할 테니 이거는 쓰지 마 라고 하는 예약해 놓은 단어예요. 그 단어에는 true, true, false, if, elif 이런 기타 등등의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사용자가 프로그램 코딩을 할 때 어떤 이름을 정해서 쓰게 될 텐데요. 이름을 쓰는 거는 뭐든 써도 좋은데 키워드는 안 됩니다. 키워드는 이미 예약되어 있는 거니까 안 돼요. 그래서 해당하는 단어가 키워드인지 아닌지는 구분이 필요해요. 뭐 그렇다고 외울 필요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하게 되는 그런 언어들을 보면 이런 키워드인지 아닌지를 여러분들이 학습하면서 이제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이름들을 질 때 하는 것들이 바로 이제 식별자예요. 식별자. 식별자에 대한 규칙이 있습니다. 식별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키워드는 안 돼요. 즉 프로그램의 언어에서 이름을 붙이는데 사용하는 단어를 쓰는 게 이제 식별자인데, 식별자를 만들 때 첫 번째는 키워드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붙일 때는 A나 B처럼 의미 없는 단어보다는 number, width 이런 같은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단어의, 즉 변수의 값이 어떤 의미인지 이름만 봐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도록 의미 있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 그리고 한글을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알파벳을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규칙을 살펴보면 이 네 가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즉 이름을 지을 때 키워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키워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숫자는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숫자로 시작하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넘버에서 넘버 1 이런 건 되는데 첫 번째 숫자라고 해서 1하고 넘버 이렇게 쓰는 거는 이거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숫자로 시작하면 안 된다. 그리고 특수 문자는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단 underscore, 즉 밑줄 이것만 쓸 수 있어요. 자, 넘버하고 첫 번째 숫자니까 빼기 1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돼요. 이 빼기는 안 되고요. 넘버하고 밑줄하고 1 이건 됩니다. 그래서 이 밑줄만 쓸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백은 안 됩니다. 이름을 쓸 때 num 하고 한 칸 띄고 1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공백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식별자 생성 규칙 중에 이 네 가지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도 자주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쓰는 것 중에 이제 주석이라는 게 있어요. 주석. 우리가 코딩을 쭉 하는데 사용자가 내가 어떤 이 코딩을 설명하기 위해서 쓰는 설명문 같은 걸 할 때, 코딩을 할 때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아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샵 기호로 붙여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샵 기호 이후에 있는 거는 아, 주석이구나 라고, 즉 설명문이구나 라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진행에서는 제외 처리를 하게 됩니다. 자, 여러 줄을 주석 처리할 경우에는 샵 기호는 이제 한 줄을 쓸 때고요. 여러 줄을 할 때는 이 따옴표 3개를 붙여서 설명 문구를 쓰시게 되는 형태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파이썬을 설치하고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단계에서 알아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을 정리해 볼게요. 자, 프로그래밍 언어는 인간이 컴퓨터에게 특정 작업을 수행하고 지시하기 위한 언어예요. 그리고 기계친화적인 저급 언어와 인간이 알 수 있는 고급 언어로 구분되어진다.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내용이었고요. 그 고급 언어 중에 파이썬은 인간의 사고와 유사한 문법을 가지고 있어서 비전공자, 즉 기초를 이제 시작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이다. 실행하는 방식은 인터프리터 방식이다. 그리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 프로그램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파이썬은 간결하고 쉬운 문법이고 또 풍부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어서 다양한 분야에서 널리 활용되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파이썬을 보셨다시피 텍스트 기반으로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코딩을 작성하고 실행하고 또는 오류를 찾아내는 디버깅 등을 쉽게 할 수 있는 IDLE 통합 환경을 기본적으로 제공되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파이썬을 이제 여러분들이 시작하기 위한 기본적인 시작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파이썬에 대해서 좀 더 심화 있게 하나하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